실패. 아, 그래도 엄청 일찍 일어났다. 그렇게 된 거 뭐 하루 종일 브이로그나 찍자. 그게 있다. 일찍 일어나겠다고 완전 선전포고를 해놓고 늦게 일어났는데 늦게 일어난 게 늦은 시간이 아니야. 평소보다는 1시간 더 일찍 일어났지만 선전포고 한 거보다는 2시간 늦게 일어났고, 그래서 그런지 진짜 이렇게까지 벌떡 일어난 적이 없어요. 어떡하냐고. 어떡하냐고. 막상 바깥은 상쾌한 아침이야. Good morning? 뿌듯한데 뭔가 찝찝해. Good morning? 오늘 날씨는 엄청 흐려요. 저번에 스테프 하면서 여기 노을 찍어서 올렸더니 고참님이 우리 집이 나온다고. <laughs> 이웃이네요. 어디 사시는 거지? 저기야? 저기야. 이거? 저거? 먼저 아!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바로 잠 깬 적 진짜 처음인데. 장점이 있네. 내일 또 페스티벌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대본을 뽑아서 오늘 틈틈이 계속 봐야 돼요. 뭐 대본이라기보다는 진행 순서 이런 것들 상세하게 나와 있는 건데, 먹는 걸로 인한 체중 증가도 있지만 명절 연휴 내내 그 게을러진 몸을 깨우는 게 너무 오래 걸려요. <laughs> 뭐 운동도 하기 귀찮고 일찍 일어나는 것도 귀찮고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어쨌든 핑계지 뭐. <laughs> 잘하자 고수야. 오늘 잘하면 돼. 됐어. 토마토는 왜 두 개 좀 이렇게 넣었어?
너 먹으라고.
나 먹으라고? So sweet. 마켓컬리에서 사 먹었던 드레싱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역시 샐러드 브랜드에서 나온 <laughs> 소스는 달라. 짠, 아침. 카메라를 너무 자주 떨어뜨려서 큰일이야.
했던 착장을 너무 옷 정리 조금 하려고요. 기침 나오니까. 이거 고참들이 해보라고 한 방법. 외출을 많이 한 주에는 옷이 많이 꺼내져 있어. 확실히 이거 하니까 좋네요. 얇아도 먼지 안 먹고 지금쯤 재채기 엄청 했을 텐데. 비주얼 깡패스. 라이브 제목을 보시면 오늘 전체적인 라이브는 맛있는 만남. 아직 여러분들 떠나시면 안 됩니다. 참여를 해주시면 그 번호를 받아서 제가 추첨을 해가지고 잠시 후 2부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겁이 나. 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틈틈이 또 읽어야 돼요, 이거. 시간 날 때마다. 라이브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꼼꼼하게 준비해 주셔가지고 저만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내일이야. 근데 실감이 안 나. 오늘 나 잘 잘 수 있을까? 아, 너무 졸려. 온라인 팬밋업 하니까 홍보 영상을 하나 간단하게 만들어서 올리려고. 이거는 iMovie라는 애플 안에 있는 편집 어플이에요. 이렇게 라이브 할 때도 이거는 이제 아이폰으로 녹화한 거. 왜 팬미팅 안 해?
이런 라이브 형태로 좀 재미있는 소통과 또 재미있는 이벤트들을 함께 즐겨보자 팬스티벌을 열게 되었습니다. <laughs>
월요일 걸 다 먹었나 봐. 이러고 먹을게. 응.
저녁은 아주 쏘 간단하게 포만감을 주기 위해서 두잇 반 스푼 정도 넣어줄게요. 오늘은 운동하고 씻고 편집 조금 하고 자는 걸로. 맛있다. 딸기 요거트. 하루 종일 뭘 안 한 것 같은 느낌이 들 땐 운동을 하자. 타이머를 맞춰놓고.
I'm going out my mind. Give me some directions to get to you. To get to you, ain't gonna waste my time. I know that we got connection. I think about you. You're on my mind, on my mind, on my mind. Yeah, I'm going out of my mind, out of my mind.
그런데 그거는 아니 됐고 형님 브라운 없어요? 브라운.
I don't wanna waste no time no more. 'Cause I can't get you out of my mind. I can't live without your love for sure.
이렇게까지 해야 돼? 너무 힘들어 진짜. 오렌지 주스 먹고 싶다. 하지만 없지. 오렌지 주스 없지. 살짝 환기시켜놓고 씻고 올게요. 업무 마무리를 좀 하고 내일 중요한 날이니까 팩을 하겠습니다. 코에서 바람 나오니까 여기가 잘 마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남은 액을 코 밑에 많이 발라요. 코 밑이랑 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됐어. 4시간밖에 못 자니까 얼른 자야 돼요. 저 오늘 너무 피곤했던 것 같아요. 너무 잠이 많이 와가지고 힘들었어요. 일하다가 졸고 일하다가 졸고 차라리 밖에 나갈걸. 날씨도 좋았는데. 내일 잘할 수 있겠죠? 제가 한 게 별로 없거든요, 이번에. 다 차려진 밥상에 <laughs> 숟가락 하나 얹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너무 이제 직원분들이, 스태프분들이 진짜 많이 애써주셔가지고 조금 뭐랄까
이렇게 멋진 밥상을 이렇게 차려놔요. 그럼 저는 그냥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일개 배우 나부랭이라고.
더 잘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 고참들도 시간 내주셔서 와주시는 거니까 좋은 시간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뭔가 오늘은 갬성갬성한 생각이 안 나오네. 아무 생각도 없어. 그냥 내일 잘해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어. 이래서 약간 마음이 복잡할 때는 일 많고 도전을 해야 되는 것 같아. 내가 못할 것 같은 거, 처음 해보는 것들을 많이 할수록 아무 생각이 없어지는 것 같아. 아, 잘해야겠다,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드니까. 빨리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밥 만들고 있어요.
계속 머릿속에서 할 건 떠오르고 시간은 부족한 것 같고. 김이 되게 작구나. 계란이 되게 푸릉푸릉해. 공사를 하나 봐요. 계속 드륵드륵 드륵 드르륵 드륵드륵 거리네. 앞머리 좀 자르려고 합니다.
금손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금손 아니에요. 저 오늘 다이아몬드 손이잖아요. 저 오늘 손톱도 이렇게 했거든요. 여러분들 이 다이아몬드 손으로 뽑아드리기 위해서 다이아몬드 손으로 <laughs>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손을 믿으세요. 야, 들어, 야, 야, 야. 앞머리 무슨 일이야? 아, 망했네, 앞머리. 큰일 났다. 큰일 났네. 라이브 하기 전에 밥 먹어요.
일단 냄새부터가 약간 달라.
진짜 맛있어요. 저 이거 첫날 먹고 싸갔어.
저번에 그 라이브 할 때 너무 웃겼던 게 채씨 이게 딱 뜨니까 사람들이 채씨인 거 다 아는데 나는 그냥 <laughs> 평범하고
나도 나 H야 거기에 채팅 언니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우리만의 무대.
오.
진하죠?
예, 완전 딱 깊어요.
어. 그러니까 맑지 않다, 이거.
깊어, 깊어. 원래 이 빨간 다대기는 안 넣어요?
아, 저는 개치.
아, 개치, 개치. 오히려 다이어트 할 때 더 맛집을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냥 아무거나 먹을 수 없으니까. 소중한 한 끼니까.
한 끼니까.
칼로리를 허투루 쓸 수 없다.
되게 오래 하지 않았어요, 지금?
네, 지금 3개월째인가? 4개월 차인가?
사진 찍고 끝내요.
근데 별로 저는 사진 찍을 마음이 없었거든요. 그냥 건강을 위해.
아깝잖아요. 기록은 해놔야 되니까. 기록은 해야 하니까.
라이브 팬스티벌 만남은 계속되어야 하니까.
처음에는 대본을 좀 틈틈이 읽다가 아, 이게 다 무슨 소용인가. 어차피 라이브인데 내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을 텐데 관두자. 집어넣고 관둬.
아, 그냥
따라다라따. 와우. <laughs> 이거 다 가져가고 싶다, 집에. 이렇게 라이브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 사람들도 다 데리고 가고. <laughs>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아이고, 이번엔 안 뚫렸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이브 팬스티벌 만남은 계속되어야 하니까 고수의 맛있는 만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리를 바꿀까요? 이게 좀 추후에 나와주나?
이거요? 근데 여기 있어도 네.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끝났고요. 지금 요거 앞치마 고수 써진 것도 주셨고 이거 오일 스프레이도 주신대요. 되게 잘 진행돼서 너무 다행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실어드릴게요. 모자를 3개나.
진짜 감동했어요.
빨리 우리 셀카 찍어요, 빨리. 화장 녹기 전에.
대박 사건.
아, 대박.
진짜 대박 사건이잖아.
<laughs> 빨리 셀카 찍자고요, 빨리.
내가 부담스럽냐고.
아니에요, 괜찮아. 자, 여기는 조명이 안 좋기 때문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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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수고했어 얘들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얘들아. 수고했어.
빨리 하세요.
얘들아, 선배님, 선배님.
얘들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우, 아니 잠깐, 이게 왜 맨살이 만져져? 왜 이래?
나 목말라, 목말라, 목말라.
선배님. 고수님 정말 수고하셨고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괜찮아.
안녕하세요, 고수입니다. 고수고수 까가가. <laughs> 제가 최근에 받은 질문 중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질문이 고참이란 고수에게 어떤 의미가 있나요? 어떤 존재인가요? 라는 질문을 받았었는데 제가 그 질문에 대답을 하기를 정말 오프라인에서 제 가까이에 있는 지인분들은 저의 손을 이렇게 잡고 정말 이렇게 일으켜줘서 저를 끌고 가는, 끌어주는 그런 느낌이라면 우리 고참들은 다 같이 손바닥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제 등을 이렇게 탁 받쳐주는, 제 등을 탁 받쳐가지고 지지대를 만들어주는 정말 든든한 그런 존재이다 라고 답변을 드렸는데 정말 고수 잘한다 잘한다 <laughs> 우리 고수 잘한다 잘한다 무조건 최고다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 게 아니라 진짜 저를 뒷받침해주고 있는 그런 지지대 같은 존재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고 계속 그런 생각이 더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 영상을 만들고 영상을 올리고 또 오늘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도 아마 계속 느끼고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고참들 없었으면은 내가 이렇게 못하고 있을 것 같고 우리 고참들 덕분에 내가 더 잘하는 느낌을 받는다. 내가 진짜 좀 이렇게 휘청 넘어져도 우리 고참들이 <laughs> 나를 이렇게 지지해주고 있으니까 나는 굉장히 잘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자신감을 얻고 있는 것 같고 우리 고참들에게 또 오늘 함께 해주고 계신 고참분들에게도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을 하고 싶었어요. 사랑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고수와 함께 라이브 팬스티벌 만남은계속되어야하니까 맛있는 만남을 라이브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끝까지 함께해요. Stay tuned! 채널 고정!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